학생 중에 한 명이 어머니가 이제 학원을 하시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책을 한 권도 안 읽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만 읽어봐라. 이거 되게 생각보다 재밌다. 그랬더니 자기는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이라서 절대 안 읽을 거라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십 페이지만 읽어라.
어.
읽어보고 재미없으면 읽지 마라.
네네.
했더니 그러면 그 정도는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그 아이가 읽었는데 종이 쳤는데 책을 안 주는 거예요.
예.
어, 너무 재밌다고.
어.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읽자 이랬더니 어, 알겠어요 이러면서 그 다음 시간에 딱 가자마자 제가 바구니를 들고 가자마자 바로 제일 먼저 달려와서 그 책을 찾아서 가져가는 거예요.
네네. 예. 계속. 예. 선생님 그 책 제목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대기자티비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책을 읽겠다고 마음먹었다가도요, 무슨 책을 어떻게 읽어야 될까 막막하면 독서가 잘 이어지지 않겠죠? 이런 궁금증에 오늘 해답을 좀 드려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오 년 차 고등학교 교사 박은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이 년 차 중등 국어교사 배혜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두 분이 지금 중고등학교 교사라는 공통점이 있죠. 그래서 경험담을 바탕으로 오늘 중학교 교실에서 어떤 부분이 이전과 좀 달라졌는지 이런 부분에서 초점을 맞춰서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 년 전, 십 년 전 비교를 해서 지금과 예전과 좀 달라진 부분, 지금 수업 태도 관련해서 이전과 좀 아이들의 모습이 달라진 점이 좀 있을까요?
가장 큰 건 필기하기인 것 같아요.
너무 공감되는데? 예.
<laughs> 이게 저는 아무래도 국어 수업이다 보니까 아이들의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걸 정, 시험을 봐야 되니까 정제된 언어로 그걸 정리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네. 음.
근데 한 십 년 전쯤에 아이들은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제가 이제 아이들에게 답을 이야기를 하면은 중간중간에 자기의 생각을 정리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필기들을 잘 하는 편이었었는데요. 오 년 전쯤으로 굳이 따지자면은 그때는 조금 아이들이 약간 시키는 것만 필기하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었었고요.
네, 네.
요즘은 아이들이 필기를 하라 그러면 제가 이제 예시 답안을 보여주잖아요.
네. 음.
그러면 먼저 시작하는 게 선생님 너무 길어요. 저거 요약해 주세요. 라는 얘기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아, 정말요?
네, 그래서 네, 힘들어하고 굉장히, 그러니까 글 쓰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것 같고요.
그, 그거 쓰는 게 부담스러워서? 어. 네네.
그리고 선생님이 뭔가를 필기를 하라 그랬을 때 필기를 시키는 것만 필기를 하지 거기에 자기의 생각을 더한다든지, 그러니까 제가 보여주는 답은 사실 예시 답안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네가 생각을 정리해서 더 쓰면 돼 라고 얘기하지만 저거 그대로 써도 되죠?
음, 음.
라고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어, 반문을 하는 거네요?
네네.
<laughs> 어떻게 해서든 적게 쓰려고?
<laughs> 그래서 적게 쓰고 자기가 생각 안 하고 있는 것만 그대로 써서 그대로 외우겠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이들이 생각 자체를 옛날에 비해서 좀 굉장히 많이 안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네. 네. 이게 체감하는 정도가 한 오 년 전부터라고 체감하세요?
어, 네. 한 오륙 년 전부터 그게 좀 많이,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좀 많이 심해진 것 같아요.
예. 아, 네. 코로나 때부터 점점 나타나더니 지금은 더 체감되고 혹시 음, 앞으로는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네.
<laughs> 앞으로는 필기가 이 정도면.
제가 저 기차 타고 올라왔는데 올라오면서 이제 다른 분들 막 이렇게 글 쓴 걸 보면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필기를 하지 않고 아이들이 어, 그 점점 점점 쓰는 거 싫어하고 그리고 학원 같은 데 가서 선생님들한테 이 학원을 다니겠다 다니지 않겠다의 기준이 학원에서 요약 정리를 주는가 주지 않는가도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 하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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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갈수록 아이들이 그런 부분은 굉장히 약해지고 요약 정리돼 있는 것들만 보고 암기하는 쪽으로 좀 더 더 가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걱정이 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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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어 수업 때 모습을 짚어주셨다면 선생님은요?
저는 그 수업 딱 들어가자마자 좀 많이 달라졌는데요.
어, 예, 예.
휴대폰 때문입니다. 오 년 전, 십 년 전만 해도 휴대폰을 학교에서 일괄적으로 걷었어요. 조회 시간에. 근데 요즘은 걷질 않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아이들이 쉬는 시간에 휴대폰과 한 몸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종이 쳤는데도 선생님이 들어오는데도 이제 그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죠.
네, 이미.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휴대폰 넣어라 그 말이 들려야지만 그제서 이제 휴대폰을 넣고, 네, 그리고 그렇게 화장실을 자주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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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휴대폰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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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휴대폰이랑 가지고 가는 거 아니에요? 궁금하다고 가는 건가 봐. 예.
그래서 약간 휴대폰을 참고 수업을 잘 듣는 아이들이 있기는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이 전보다 훨씬 많아졌다.
네네.
네. 그리고 아까 필기도 말씀하셨는데요.
음. 네.
지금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필기를 아예 패드에 합니다.
네.
종이에 하는 버릇이 거의 없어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패드에 거의 네, <laughs> 요약되어 있는 거.
그것도 예, 예. 그러면 직접 쓰는 이 손의 악력 이런 건 상당히 부족하겠네요.
그렇죠. 네, 모든 게 다 디지털 기기하고 한 몸이 되어 있어서 그런 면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두 선생님 모두 공통적으로 독서를 강조해 주시나 봐요. 이런 부분 때문에.
네.
현장에서 이렇게 체감을 해보니까 아, 이런 상태의 아이들을 보니까 독서가 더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두 분이 요번에 사실 SKY 입시생 중등 필독서 이 책을 내셨는데 책에 소개말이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성적이 우수한 아이들을 좀 분석을 해보니까 독서를 놓치지 않았는데 그 가운데서도 양서를 놓치지 않았다. 이때 말씀하시는 양서가 어떤 부분일까요?
저는 고등학교에 있는데요. 아이들이 그 독서를 꾸준히 하는 친구들, 그 친구들은 어, 좀 특징이 있는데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가지고 거기서 궁금한 점을 책에서 찾는 거죠. 그래서 그냥 수동적으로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좀 능동적인 자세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이 부분이 좀 궁금해. 그러면 지적 호기심이 생겨서 그거를 뭐 인터넷으로 대충 훑어보는 게 아니라 책에서 찾는 겁니다.
그래서 책이나 논문을 보고 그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제 좀 더 자기가 심화 탐구를 해서 보고서를 쓴다던가 실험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발전을 시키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그 양서라는 게 어찌 보면 그 공통, 공통된 책 하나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음.
자기가 지적 호기심이 생긴 그 어떤 분야에 관련된 책, 네, 그런 책이에요.
네.
음.
혹시 그러면 이 부분이 이 책을 읽었던 이 지적 호기심을 채우는 과정이 성적으로까지도 어떻게 연결될까요?
네. 그렇죠. 성적으로 저는 연결된다고 봅니다.
네네네.
<laughs> 왜냐하면 학종이라는 수시 전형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 전형에서 보는 게 그 학업 역량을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 학업 역량이라는 것 자체가 이 아이가 지적 호기심을 어떻게 탐구심으로 풀어냈는가를 보는데 그 가운데에 책이 있다는 거죠.
음.
제 제자 중에 이번에 약대를 들어간 친구가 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친구가 어, 코로나 시기를 겪었거든요. 중고등학교 때.
음, 음.
그 시기에 뭔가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그 과학 시간에 배운 내용 중에 이제 약학과에 관련된 내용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교과 내용 중에는 약학을 그렇게 심도 있게 다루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어, 개인적으로 약학과 관련된 책을 더 찾아서 읽고 그거를 어, 생기부에 녹여서 냈죠.
네. 예를 들면 세특이라든지. 네네.
네네네. 세특에 이제 진로 활동이라던가 녹여서 내고 그 다음에 실험까지 네, 이어서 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음.
사실 독서를 많이 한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아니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얘기를 들을 때 어, 상황이라든지 문맥에 파악을 해서 그 뜻을 이해하고 그걸 자기화시키는 걸 굉장히 잘하거든요.
음.
근데 그에 비해서 좀 독서가 안 돼 있거나 이런 좀 문해력이 조금 떨어지는 친구들은 중간에 계속 질문을 해요. 이게 중학생은 아무래도 조금 더 자유롭다 보니까 계속 손들고 선생님 이거 무슨 뜻이에요?
음. 네네.
선생님 이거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약간 수업에 방해가 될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많이 하는데 기본적인 어휘 자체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그 다음 단계에 어떤 좀 더 심화된 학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가기가 힘든 친구들도 좀 많이 있는 편이고요.
어, 네네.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한 거의 한 반 가까이 되고, 그리고 이제 좀 집중해서 이렇게 잘 들어서 다음 단계까지 갈 수 있는 친구들이 반 정도 되고, 예, 그래서 굉장히 고등학교는 한 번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선택에 따라 조금 달라지는데 그에 비해서 중학교는 애들이 다 같이 있다 보니까 예, 좀 그게 많이 극과 극으로 좀 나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어. 예, 예. 한 반 정도. 예. 다 같이 있잖아요. 음. 어. 학생들이 보는 그 양서는 뭘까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기준이?
어, 중학교의 양서는 또 고등학교랑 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네네.
사실 중학생들은 독서를 잘 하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학교 도서관 제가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도서관에서 애들 책 읽는 걸 이렇게 지켜보면 어, 도서관에서 책을 아이들이 읽기는 하는데 엄마가 생각하는 양서와는 <laughs> 조금은 거리가 있는, 예, 본인이 그래서 즐겁게 어쨌든 책을 읽는 과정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저는 중학생의 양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네. 네네.
예. 근데 이제 엄마들은 공부에 도움이 되는 거, 뭔가 성적이 향상되는 그러한 책들을 주로 원하시는데, 네.
네네. 네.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서울대 필독서 이런 거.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네.
네.
그런 게 아니에요.
예, 그런, 그런 책들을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고 엄마의 의도를 본능적으로 알아서 <laughs> 네.
음. 이건 피해야 되겠다.
어, 이거 본능적으로 이걸 안 읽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제가 생각했을 때 중학생의 어, 양서라는 것은 아이가 즐겁게 읽고 한 권을 끝까지 읽어낼 수 있는 책.
네. 음.
예, 그래서 그러니까 누군가의 강요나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 책, 오, 재밌네? 오, 되게 재밌네 하고 다 읽고, 어, 그런 비슷한 책도 뭐 없을까? 하고 뭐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어, 선생님 저 이 책 되게 재밌게, 자- 재밌게 잘 읽었는데 어, 다른 것도 추천해 주실 거 없어요?
네.
어, 저 이거 되게 재밌었는데 이거와 관련된 다른 주제가 비슷한 책이 없을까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아니, 그러한 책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 중학생에게 가장 좋은 양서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만큼 책을 안 읽기 때문에 책을 지속적으로 읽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책이 아이들한테 양서일 것 같다.
네, 네, 네,
도서관을 지금 담당하시고 계신다고 하니까 혹시 그 아이들의 변화도 좀 있을까요?
네.
예전에는 좀 도서관이 북적북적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친구들이 없다. 뭐 이런 체감도가 있으실까요?
도서관은 늘 북적거려요.
아, 그래요?
네, 도서관에는 근데 이제 북적거리는 느낌 아니에요.
어. 그나마 긍정적이네요. 아니에요?
<laughs> 그, 어, 그 북적거리는 느낌이 좀 다른 게 선생님들이 교실에서 계속 혼내시니까 조용히 해, 자리에 앉아 있어 라고 하니까 도망가서 장난을 칠 곳을 찾는데 거기가 <laughs> 도서관인 경우가 많아요.
선생님? 음.
그 책장 책장 사이에 숨어서 킥킥거리고 이렇게 약간 장난을 치는 그런 부- 애- 아이들이 좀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반대로 정말로 책을 좋아해서 책을 읽으러 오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힘들다라고 얘기하면 이제 그때마다 저희가 나가라, 여기 여기 책 읽는 곳이야, 조용히 하자라고 계속 이제 애들한테 얘기를 해야 되고요.
아. 네네. 음. 음, 음.
제가 항상 애들한테 얘기하거든요.
네.
제발 읽어라. 내가 항상 처음으로 읽는다.
그 정도로 투명해요.
어, 네.
깨끗하고?
어, 책이
너무 공감해.
와.
네, 책이 쩍 소리가 나요.
예.
<laughs> 제가 이렇게 펼치면 근데 아무도 혼자 너무 쾌감을 느끼는 거 있잖아요.
아무도 읽지 않아서. 네. 음.
아, 이거 오래된 책인데 하고 꺼냈는데 오, 내가 첫 책이야 이렇게 애들. 네.
음. 줄쳐도 모르겠어요. 아무도.
<laughs> 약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런 독서 현실, 학교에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부모님들은 어떻게 체감하는지가 궁금해요. 사실 중학교, 고등학교만 올라가면 책을 안 읽는 현상을 부모님도 아심에도 불구하고 다른 일과가 너무 바쁘니까 그냥 그 부분을 묵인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 체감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근데 사실 최상위권 학생들의 부모님은 그렇지 않거든요.
예, 예. 최상위권은. 음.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거기서 차이 나나 봐요.
<laughs> 네, 그렇지 않거든요.
네. 최상위권 부모님들은 여전히 독서의 힘을 믿으신다.
네, 수학 선행하듯이 독서도 되도록 선행을 하려고 하십니다.
이거 어떻게 체감하세요? 이 부분은 뭐 학부모님이 얘기하실 그런 기회들이 있으실까요?
네. 초등 때는 그래도 독서 수준이 똑같잖아요, 아이들이.
음. 네네.
그리고 중학교 때 그 독서 양에 따라서 조금씩 벌어지고 고등학교 때는 정말 네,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네네. 네. 많이 차이 나죠. 예. 음.
그 극명하게 차이 나는 이유는 그 최상위권 아이들은 독서를 그만큼 꾸준히 했다는 거겠죠. 그런 면에서 독서 수준, 책 자체가 수준 자체가 달라요.
음.
네, 그래서 그 독서까지도 챙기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 음.
크게 독서를 막 몇 권씩 하는 게 아니고 뭐 이 주일에 한 권이라도 그렇게 챙기고 있더라고요.
음음. 음음. 만약에 지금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인데 너무 시간이 없다고 체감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어떻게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요?
네.
이런 일상이 바쁜 현실 속에서도 중학생이 읽을 수 있는 그런 팁이 있을까요?
네. 저희 아들 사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저희 아들이 이제 중학생이 되거든요.
네.
저희 아들도 책을 엄청 싫어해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저는 그래서 북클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책 읽는 그 모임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오, 온라인으로 하고 있어요.
오프라인에서?
네, 그러니까 시간이 없으니까요.
온라인으로요? 네. 어.
뭐 일주일에 한 권 정해서 책을 읽고 이제 금요일 밤마다 만나는데요. 그 시간을 너무 기다려요.
네.
그러니까 책은 뒷전이고 <laughs> 네, 친구들과 이제 수다 떨려고 만나는데 그래도 그 만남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책을 꾸역꾸역 읽기는 읽습니다.
어, 그래요? 친구들이랑 만나려고? 네. 음. 음, 얘기하고 싶으니까.
네.
막상 독서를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는데도 어떤 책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면 다시 안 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 면에서 이번에 SKY 입시생 중등 필독서를 내셨다는 생각이 제, 저는 이렇게 드는데, 이때 여기서 이렇게 나눠주셨잖아요. 시, 소설, 수필 등 문학작품이 스물다섯 권, 그리고 비문학이 스물다섯 권을 이렇게 추천해 주셨는데, 이 추천의 기준, 우리 아들을 보면서 또 느끼셨던 부분이 있으실 텐데 어떤 부분으로 아, 이 책을 꼭 그럼에도 불구하고 읽었으면 좋겠다 기준이 있으셨을까요?
네. 저는 비문학 스물다섯 권을 선정을 했는데요.
네네.
정말 아들이 마루타였어요.
<laughs> 예, 잘 읽는 걸로.
<laughs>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보고 아들한테 좀 권했을 때 조금 재밌게 읽는 책들을 위주로 선정을 했고, 그거는 스테디셀러하고 베스트셀러, 네, 그거를 접목을 해서 사회, 역사, 과학, 예술 이렇게 좀 다방면의 책을 읽을 수 있게끔 좀 골랐습니다.
네. 네. 네네. 예. 스테디셀러. 네. 네. 음. 음. 스테디와 베스트셀러를 적절히 녹인 이유는 있으실까요?
네, 스테디셀러가 좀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베스트셀러는 지금 최근에 어, 네, 책들이기 때문에 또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도 나는 이 책 읽었어 서로 또 소통할 수도 있고요.
<laughs> 네네네네. 음. 그러니까요. 예. 예. 음음음.
그래서 제가 거의 여기 있는 이제 문학도 마찬가지고요. 저희 아들을 제가 집필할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다 읽었거든요.
음.
그래서 믿으셔도 됩니다.
저도 사실 어, 얘기 말씀을 듣다 보니까 기준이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아까 아이들이 책을 안 읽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네. 음음.
그래서 아이들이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만한 책이 일단 가장 첫 번째였었고요.
음음. 네네.
재미있는 책들 중에서 학생들이 조금 교훈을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작품들, 중심으로 작품들을 썼고요.
음음. 음. 네네.
그리고 국어 선생님, 저희 학교 국어 선생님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면서 선생님 이런 작품들 좀 어때요?
아, 네네. 네네. 네.
했더니 어 이거 했더니 우리 학, 우리 아이들이 이거 좀 좋아하더라, 좋아하지 않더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주고받은 작품들을 골랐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가능하면은 좀 재밌거나 한기만 하기보다는 아무래도 비문학은 좀 목표가 명확하잖아요.
음.
근데 그에 비해서 문학 작품은 아이들의 약간 전인격적인 뭔가 예, 인성적인 면까지 가능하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을까 하는 그런 좀 책들 위주로 많이 정리했고요.
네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아까 선생님 이제 선생님 아들 얘기하셨는데 저는 이제 저희 학교 학생들을 <laughs> 해서 네, 해서 애들에게 읽어라.
음, 음. 음. 생각해서. 어.
그러니까 주고 애들 반응이 좀 괜찮은 것들.
예. 어, 아이들은 어디서 반응이 좀 움직여요?
네, 그래서 일단 재미가 있어야 돼요.
재밀까요?
네, 저희 학생 중에 한 명이 어머니가 이제 학원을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그래서 제가 어느 학원을 쉬니 이랬더니 엄마가 절대 얘기하지 말랬어요.
재미가 있어야 되고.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진짜 자기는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책을 한 권도 안 읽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만 읽어봐라. 이거 되게 생각보다 재밌다. 그랬더니 자기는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이라서 절대 안 읽을 거라고 막 그랬었는데 제가 십 페이지만 읽어라. 읽어보고 재미없으면 읽지 마라.
네.
했더니 그러면 그 정도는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아이가 읽었는데 종이 쳤는데 책을 안 주는 거예요.
어.
어, 너무 재밌다고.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읽자 이랬더니 오, 오 알겠어요 이러면서 그 다음 시간에 딱 가자마자 제가 바구니를 들고 가자마자 바로 제일 먼저 달려와서 그 책을 찾아서 가져가는 거예요.
네네. 예. 계속. 예.
그래서 아 진짜 이게 아이가 본인이 재밌으면은 스스로 찾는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어. 선생님 그 책 제목이 뭐예요? 네, 이거 예고각인데요?
<laughs> 아, 아, 요, 여기는 따로 없고요.
예, 예.
조금 아이들이 약간 그래서 방관자라는 책이거든요.
방관자.
네, 네, 소설이에요.
예, 소설이에요? 오, 맞는, 자기랑 맞는 또 케미가 있는 책이 있죠.
그, 예, 아이들이 자기의 성향이랑 비슷하게
음.
네네.
뭔가 취향들이 다 있다 보니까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요 책인데 했는데 잘 맞을 때도 있고 그리고 좀 더 더 요쪽 방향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래서 가능하면 아이들이 이제 책을 얘기할 때 너 그 전에 뭐 읽었어?
음. 네네.
뭐가 제일 재밌었어? 를 먼저 일단 먼저 물어보고 그것과 관련된 그러한 책들을 아이들에게 이제 권해주면 아이들이 훨씬 더 재밌게 읽어요.
네. 음. 어. 그럼 질문도 좀 하나요? 아이들이 뭐 이런 책 읽었는데 선생님 재미없는데 다른 책 추천해 주세요. 뭐 이렇게도 하나요? 네.
네.
그래요. 어.
그리고 아니면 이제 <laughs> 아이들이 재미가 없으면 자요.
어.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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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재미가 없으면 자면은 제가 이제 가서 너 왜 자니?
아, 그런 부분을 체감하시는구나.
하면 재미없어요. 그러면 이제 다른 책으로 또 좀 바꿔줘 보기도 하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좀 책을 안 좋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책이 두께가 좀 얇은 책 위주로, 글씨가 큰 글씨 위주로 가능하면 아이들에게 전해주고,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양이 얼마 안 되니까 그냥 어 그럼 약간 선심 쓰듯이 "이건 한번 제가 읽어봐 줄게요."
음, 음. 네네.
약간 이렇게 하면 "어 고맙다." 막 이렇게 하면 이제 아이들이 그래서 한번 읽으면 그러고 읽고 나면은 "어 봐라, 너 한 권 다 읽을 수 있잖아. 너 되게 잘한다." 칭찬받으면 또 이제 그다음 단계로 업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해 주신 이 포인트는 부모님이 따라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저희 구독자들을 위해서 아, 중학생인데 뭘 읽어야 될지 모르겠다. 딱 겨울방학용 세 권의 책을 추천해 주신다면요.
저는 구본건 작가님의 유튜브에게 빠진 너에게 라는 책입니다.
네네. 네.
제목부터가 <laughs> 청소년들이 꼭 읽어야 할 책인데요. 이 책은 그 미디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에스엔에스라던가 인스타그램, 유튜브, 어, 거기서 나아가 그 신문이라던가 가짜뉴스 같은 것까지 다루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 작가님이 되게 글을 잘 쓰세요.
어.
되게 명료하고 그 다음에 직관적으로 쓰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도 이 책은 아니지만 다른 책이 실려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좀 그런 어, 미디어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면서 이 작가님의 그런 글 스타일, 글 형식도 조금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비문학 공부가 분명히 되거든요.
어, 네네.
그리고 이 작가님의 책 중에 공부의 미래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공부의 미래 또는 네, 네, 도전하면은 정말 좋은 독서가 될 것입니다.
거기까지 도전해보고. 아, 네네. 작가님이, 작가님을 추천해 주시네요.
네. <laughs>
맞아요. 어떤 책을 읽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면 확장된 그분의 다른 책을 또 읽어보고 싶은 그런 니즈가 있잖아요.
네. 네.
또 한 권을 추천해 주신다면요.
아, 아,
선생님 두 권이실까요?
아 네.
아, 예.
네네. 선생님 두 권 추천해 주세요.
저는 어, 첫 번째로 일단 기억 전달자라는 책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음, 음, 음. 네네.
제가 항상 애들한테 얘기하는데 기억 전달자 표지가 되게 재미없게 생겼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아이들이 항상 반납할 때마다 선생님 이거 진짜 재밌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저조차도 선뜻 손이 가지 않는 표지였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우연히 읽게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 라고 하고 그 뒤에 아이들에게 굉장히 적극적으로 권하게 되는데 새로운 어떤 사회, 우리가 바뀌는 어떤 사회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가 어떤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라서 아이들이 읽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시리즈 책들 좀 좋아하거든요. 약간 그 엄마의 욕심에 이 하나를 읽고 나면 어, 재밌지?
예.
이 작가가 이것도 또 썼어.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기억 전달자가 인기가 많아서 네 권이 시리즈로 또 나왔어요.
음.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아이들이 순서대로 이렇게 읽어 나간다면은 좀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네네. 그렇겠네요. 네네. 그리고 왜 시리즈 읽으면 뿌듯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 한 달을 좀 방학 동안에 낭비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우아한 거짓말이라는 김여령 작가님의 우아한 거짓말이라는 작품인데요.
네. 네네.
사실 그건 요즘에는 아이들이 그렇게 되게 많이 읽는 것 같진 않아요.
네네.
한 오, 육 년 전쯤에 아이들 독후감을 써오라 그러면 거의 모든 아이들이 네, 우아한 거짓말이 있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근데 이거는 이제 왕따라든지 친구 간의 관계 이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 작품인데요.
음.
굉장히 사실 여자아이들이 친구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근데 그런 어떤 것들을 피해자의 입장에서 오롯이 담고 있는 이야기가 아마 우아한 거짓말이 가장 잘 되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이 책은 영화로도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아이들이 책을 읽고 네, 영화로 보면서 어, 소설과 영화, 그러니까 이 저희가 국어 수업 시간에도 그런 게 나와요.
아, 그래요? 어. 네네네.
갈래, 장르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 각색될 수 있다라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책 읽었을 때의 느낌, 그리고 그걸 영화로 된 걸 봤을 때의 느낌들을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러한 책이라서 같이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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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읽으면 그 언어와 매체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국어에서.
<laughs> 네.
네. 만약에 책을 읽었어요. 이걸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부모님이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 학생이 좀 할 수 있는 독후 활동이 있을까요?
저는 만약에 아까 기억 전달자를 읽었다, 아이가 너무 재밌게 읽었다 그러면 이제 그 비슷한 류의 수준이 조금 높은 다음의 책을 부모님이 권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멋진 신세계라는 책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또 재밌게 읽었다 하면은 중학교 삼 학, 중학교 일 학년 때 읽었다 그러면 중학교 삼 학년 때쯤은 멋진 신세계를 읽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 또 기억 전달자를 원서로 또 읽을 수도 있고 이렇게 네, 확장되게 부모님이 그냥 툭 <laughs> 네, 원서 툭 던져주시고 또 멋진 신세계 책도 이렇게 권해주면 아이는 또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음. 음. 확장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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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이가 무슨 책을 읽는지 부모님 관심 있게 좀 봐야 되겠네요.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